널 웃게 할까 용기가 없는 나.
<laughs> 내가 부르면 안 되나?
나 제대로 할게요. 커피 한잔 할래요? 커피 한잔 할래요?
여보세요.
안녕하세요. 카페 사장 오빠 콩준이에요.
카페 사장이요? 누구세요?
나 오늘 꼬마 아가씨 만나서 너무 기분 좋아요. 우리 오늘 전화 끊지 말기로 약속? <laughs>
아니, 아니. 아, 씨. <laughs> 아니, 애초에 니는 카페 사장님도 아니잖아. 짱나게 하네.
사장 맞는데?
아, 알바?
아니, 나 콩브로 커피 브랜드를 아예 만들었어.
예. 뻥치지 마세요.
네이버에 콩브로 커피 검색해봐.
콩브로 커피?
음.
뻥 아니제?
그건 아니다.
아, 귀찮은데.
해봐봐.
오잉? 오잉? 진짜 있네.
<laughs>
진짜로. 오잉?
이번에 하나 런칭했어.
사칭 아니야? 사칭?
아니야, 아니야. 내 거 내가 만든 거야. 꼬마 아가씨 노래 듣는 거 좋아요?
아, 아니요, 아니요.
커피 한 잔 할래요? 커피 한 잔 할래요?
거의 항상 해요.
그 꼭 깨물고 용기 낸 그만.
<laughs> 아, 그럼 그 커피 하나 좀 보내봐봐.
<laughs>
커피 한 잔 할게요.
내 커피 진짜 맛있거든.
<laughs> 응,
그러면 내가 지금 노래 부르면 안 끊고 다 들으면 줄게.
응. 아이, 그 최준 버전 아니지?
당연히 최준 버전이지. 시작한디.
커피 한 잔 할래요?
음. <laughs>
꼬마 아가씨 잘 들어줘요.
네?
최준 버전 시작해요.
진짜 토 나올 것 같아.
레인 가벼운 바람이 불어오는 브리즈 너의 생각으로 시작하는 my everyday. 어? 귀엽다.
<laughs>
Reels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절로 노래가 흘러나오는 그런 상상을 하게
최준이 더 잘 부르는 것 같아. 아, 듣기 싫다.
단둘이서 영화를 보자 할까 시시하진 않을까 어떤 이야기로 널 웃게 할까 용기가 없는 나.
<laughs> 내가 부르면 안 되나?
나 제대로 할게요. 커피 한잔 할래요? 커피 한잔 할래요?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 말 커피 한 잔에 빌린 그대를 향한 나의 마음 보고 싶었단 말 하고 싶었죠.
하나, 둘.
그대도 같나요? 그대 나와 같나요? 그대도 조금은 내 생각했나요? 오늘은 내가 그댈 더 많이 웃게 할게요. 이대로 시간이 멈추길. 후아.
고마워시. 오늘 너무 고마웠어요.
어마마, 저요? <laughs>
이만 끊을게요.
즐거워요, 빨리.
<laughs>
하야 단둘이서 영화를 보자 할까.